우주의 별이에서 우주 역할을 맡은 김준면입니다. 네, 이번에 우주의 별이 작품의 우주는 일단 우주 대스타죠. 네, 우주 대스타 우주는 정말 자기 관리 잘하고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캐릭터인데, 그러던 어느 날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삶의 회의감을 느끼게 됩니다. 그 순간 그 저승사자인 별을 만나게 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인데, 우주라는 캐릭터의 성장 과정을 많은 분들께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고요. 감독님과 그리고 좋은 배우분들과 함께 재밌게 촬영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도 정말 재밌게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런 많은 사랑을 받는 가수에 대한 심정을 알기 때문에 우주 캐릭터를 이해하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되게 착한 남자거든요. 예. 근데 <laughs> 우주는 되게 나쁘고 그리고 감사할 줄 모르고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못되게 대하는 정말 그런 되게 가식도 있는 그런, 뭐 저랑은 되게 반대되는 캐릭터죠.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그 캐릭터를 좀 더 잘 표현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, 저는 되게 살고 싶은데 그 우주는 되게 죽고 싶어하는 캐릭터거든요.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살기 싫을 때를 고민하면서 연기를 했습니다. 주변 우리 멤버들은 자기 연기하고 할 거 바빠서 이제 누구한테 조언이나 응원해주기 되게 힘든 상황입니다. 저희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딱히 조언 없었고 그냥 네, 그 잠 잘 자니 정도 서로 묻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랬군요. 수면.